안녕하세요. 혹시 매일 아침 소금물로 가글하는 분 계신가요? 아니면 가끔 잇몸이 붓고 아플 때 소금물로 헹구는 것이 좋다고 들어서 그렇게 하고 계신가요? 잠시만 이 영상을 끄지 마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잇몸 건강과 상쾌한 입냄새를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는 소금물 가글이 특정 상황에서는 오히려 여러분의 잇몸을 망가뜨리고 입냄새를 최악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금물, 과연 만능 구강 청결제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잘못된 소금물 가글 습관이 어떻게 여러분의 잇몸을 파괴하고 지독한 입냄새의 원인이 되는지 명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구강 건강을 지키기 위한 올바른 해결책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보는 단순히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의 구강 건강까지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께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누군가의 잇몸을 살리고 자신감 있는 미소를 되찾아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혹시 여러분은 소금물 가글의 진정한 효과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소금물이 구강 내 세균을 없애주고 염증을 가라앉히며 입냄새까지 줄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일정 부분은 사실이에요. 소금물은 실제로 구강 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약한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투압 작용으로 잇몸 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기여하기도 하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 가득한 세균을 줄이는 데 효과적일 수 있고 입냄새를 유발하는 황화합물을 감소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충치 예방에도 어느 정도 기여하고 목 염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언뜻 들으면 소금물은 구강 건강의 만병통치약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모든 약에는 부작용이 있듯이 소금물에도 숨겨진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했을 때는 기대했던 효과는커녕 오히려 잇몸을 심하게 손상시키고 입냄새를 악화시키는 최악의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금물에 이걸 넣으면 잇몸이 망가지고 입냄새가 악화되는 치명적인 이유와 그 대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구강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 정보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치명적인 실수, 바로 소금의 농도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소금물 가글을 할 때 소금을 얼마나 넣으시나요? 좀 짜야 소독이 잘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듬뿍 넣고 계신가요? 아니면 대충 감으로 넣거나 뜨거운 물에 소금을 잔뜩 녹여 사용하시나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잇몸을 망가뜨리는 첫 번째 지름길입니다. 너무 짠 소금물은 오히려 잇몸에 심한 자극을 줍니다. 마치 소금에 절인 배추처럼 잇몸 세포의 수분을 빼앗아 건조하게 만들고 정상적인 조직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잇몸이 약하거나 염증이 있는 상태라면 그 자극은 더욱 심해져 통증과 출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상처난 곳에 소금을 뿌리는 것과 다름없죠. 많은 분들이 소독이라는 단어에 현혹되어 소금 농도를 과도하게 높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소금 농도는 구강 점막의 정상적인 균형을 깨뜨리고 구강 내 유익균까지 사멸시켜 오히려 세균 번식에 취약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잇몸 건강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농도는 물 200ml에 소금 3분의 1 티스푼, 즉 11.5g 정도입니다. 이보다 훨씬 진하게 사용하고 계셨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두 번째 치명적인 실수, 소금의 종류와 입자 크기입니다. 소금이면 다 똑같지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식용으로 사용하는 굵은 소금이나 천일염을 그대로 사용하고 계신가요? 소금을 물에 완전히 녹이지 않고 굵은 입자 그대로 가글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게 바로 잇몸을 상하게 하고 입냄새를 악화시키는 두 번째 위험천만한 행동입니다. 굵은 소금 입자는 마치 사포처럼 잇몸 표면을 긁어 상처를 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상처들은 세균이 침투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고 염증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연약한 잇몸에 거친 모래를 문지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단순히 따끔거림을 넘어 미세한 균열을 만들고 그 사이로 유해균이 침투하여 잇몸 질환을 유발하거나 기존의 염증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잇몸 염증이 이미 있는 상태라면 굵은 소금 입자로 인한 자극은 감염의 위험을 높이고 회복을 더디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소금이 제대로 녹지 않으면 그 효과도 미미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구강 내에 소금 잔여물이 남아 세균 번식을 돕거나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어 입냄새를 더욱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구강 건조는 침분비를 감소시켜 구강 내 자정작용을 저해하고 이는 곧 구취의 주된 원인이 됩니다. 반드시 고온 소금, 예를 들어 정제염이나 구강 전용 소금을 사용하여 물에 완전히 용해시켜 사용해야 합니다. 소금 결정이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저어 녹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치명적인 실수, 소금으로 잇몸을 직접 문지르는 행위입니다. 잇몸이 아프니까 소금으로 문질러서 소독해야지라고 생각하며 소금으로 잇몸을 벅벅 문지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건 정말 잇몸을 파괴하는 최악의 행동입니다. 소금 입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친 연마제와 같습니다. 잇몸에 직접 문지르면 잇몸 조직에 심각한 손상을 입히고 작은 상처를 무수히 만들어냅니다. 이 상처들은 세균의 놀이터가 되어 염증을 더욱 심화시키고 결국 치주염과 같은 심각한 잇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잇몸 퇴축이나 치아 뿌리 노출까지 유발하여 시린 증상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잇몸이 상하고 출혈이 발생하면 피냄새와 염증성 냄새가 뒤섞여 입 냄새는 더욱 견딜 수 없게 됩니다. 출혈은 구강 내 세균의 영양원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악취를 유발하는 휘발성 황화합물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절대 소금으로 잇몸을 문지르지 마세요. 소금물 가글은 오직 가글, 즉 물을 머금고 헹구는 행위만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칫솔질은 부드러운 칫솔모를 사용하여 잇몸에 자극이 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시행해야 합니다. 네 번째 치명적인 실수, 맹신과 오용입니다. 소금물 가글이 만병통치약이라고 맹신하고 구강 건강 문제를 소금물에만 의존하는 것입니다. 잇몸이 붓고 피가 나는데도 치과에 가지 않고 소금물 가글만 하고 있거나 만성적인 입냄새가 나는데도 원인을 찾지 않고 소금물로만 해결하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소금물은 보조적인 구강관리 방법이지 치료제가 아닙니다. 잇몸 질환이나 심한 입냄새는 단순히 소금물 가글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근본적인 원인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잇몸과 잇몸뼈 주변에 염증이 생기는 치주염은 고름과 염증으로 인해 심한 입냄새를 유발하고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치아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치주염은 진행성 질환으로 초기에는 잇몸 염증에 그치지만 방치하면 치아를 지지하는 뼈까지 손상시켜 결국 치아를 뽑아야 하는 상황에 이를 수 있습니다. 편도나 편도선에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이 뭉쳐서 생기는 편도결석은 하수구 냄새와 비슷한 악취를 유발하며 이것 또한 소금물만으로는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편도결석은 기침이나 대화 시 이물감과 함께 불쾌한 냄새를 지속적으로 유발하여 사회생활에도 큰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혀에 낀 설태는 입냄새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양치질과 설태 제거기를 사용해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설태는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의 집합체로 여기서 발생하는 휘발성 황화합물이 입냄새의 주범입니다. 심지어 입냄새는 당뇨병, 간 질환, 콩팥 질환과 같은 전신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인슐린 부족으로 인해 지방이 분해되면서 아세톤 같은 케톤체가 발생하여 달콤하면서도 시큼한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간염이나 간경화 같은 간 질환은 독소 해독 능력이 저하되어 암모니아나 달걀 썩는 듯한 냄새를 풍길 수 있으며 콩팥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체내에 쌓인 요독 물질로 인해 암모니아 냄새나 생선 비린내가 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소금물 가글로는 절대 해결될 수 없으며 전문적인 진단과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소금물 가글에만 의존하여 시간을 지체한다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금물 가글 아예 하지 말아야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한다면 분명 구강 건강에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핵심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입니다. 첫째, 농도를 정확히 지키세요. 물 200ml에 소금 3분의 1, 티스푼 11.5g이 적정 농도입니다. 이 농도를 지켜야 잇몸에 자극을 주지 않고 구강 내 환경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너무 진하지 않게, 그러나 충분히 염분 농도를 유지하여 삼투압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반드시 고운 소금을 사용하고 완전히 용해시킨 후 가글하세요. 굵은 입자의 소금은 잇몸에 상처를 줄 수 있으니 피해야 합니다. 소금물이 완전히 녹아 투명해졌을 때 사용해야 효과적입니다. 소금 결정이 남아있지 않도록 충분히 저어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소금물로 직접 잇몸을 문지르지 마세요. 오직 물을 머금고 헹구는 가글만 하세요. 잇몸에 자극을 주는 행위는 어떤 경우에도 피해야 합니다. 양치질은 부드러운 칫솔모로 잇몸선을 따라 섬세하게 닦아주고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사용하여 치아 사이의 이물질을 제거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넷째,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하고 증상이 지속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소금물 가글은 양치질과 치실 사용을 대체할 수 없으며 질병을 치료하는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잇몸 질환이나 심한 입냄새가 지속된다면 반드시 치과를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정기적인 치과 검진과 스케일링은 구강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 정기적으로 치과를 방문하여 전문가의 진단을 받고 필요한 경우 스케일링을 통해 치태와 치석을 제거하는 것이 건강한 잇몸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 균형 잡힌 식단, 금연 등 전반적인 생활 습관 개선도 구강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말씀드린 소금물에 이걸 넣으면 잇몸은 망가지고 입냄새가 악화된다는 정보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소금물 가글을 하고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진실을 알게 되셨으니 여러분의 구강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중요한 정보를 주변 사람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공유가 누군가의 잇몸을 살리고 입냄새 고민에서 벗어나 자신감 있는 삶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올바른 소금물 가글 습관을 실천하고 구강 건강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잇몸과 상쾌한 입냄새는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더 이상 잘못된 정보에 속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응원합니다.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